2020년 4월 서울의 한 아파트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아파트 8층에서 발생한 화재, 검은 연기가 치솟고 있습니다. 당시 김영호 구조대원은 불길 속에서 의식을 잃은 7살 민준이를 발견했습니다. 아이가 있어요. 빨리 꺼내야 합니다. 민준이는 심정지 상태였고 김 구조대원의 필사적인 심폐소생술이 시작되었습니다. 11분간의 사투, 마지막 희망을 놓지 않았습니다. 기적처럼 민준이는 의식을 되찾았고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던 완전한 회복을 이루어냈습니다. 의학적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기적적인 회복입니다. 5년이 흐른 어느 날 소방서에 한 아이가 찾아왔습니다. 저 혹시 김영호 아저씨 계신가요? 그는 12살이 된 민준이었습니다. 손에는 편지와 작은 선물 상자가 들려 있었죠. 저를 기억하시나요? 5년 전 불 속에서 구해주신 민준이에요. 상자 안에는 민준이가 직접 만든 종이, 메달과 사진이 있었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용감한 영웅에게. 민준이는 이제 축구 선수가 되는 꿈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. 아저씨 덕분에 제가 꿈을 꿀 수 있게 되었어요. 김 구조대원은 12년 경력 중 가장 뜻깊은 순간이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. 이런 순간이 있어 이 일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. 생명을 구한 은인과 새 삶을 얻은 아이, 5년 만에 특별한 재해가 남긴 감동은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.